안녕하세요. 내 연애 상담해주는 남자 내연남 바닐라 로맨스입니다. 오늘은 저랑 상담을 하고 나서 헤어진 남자친구한테 연락을 했는데 읽씹당해서 당황한다는 그런 분의 카톡에 대해서 함께 첨삭을 해볼까 해요. 자, 그럼 바로 읽어볼게요. 바로님하고 상담하고 나서 용기 내서 헤어진 남자친구한테 연락을 했는데 역시나 읽고 답이 없더라고요. 그냥 연락 안 해도 되는 거죠? 상대가 읽씹을 했다는 건 귀찮다는 거니까 굳이 제가 귀찮게 할 필요가 있을까 해서요. 연락도 안 하고 두면 그냥 먼저 연락이 올까요? 자, 그럼 한번 하나하나 따져볼까요? 우리가 함께 말을 했었지만 남자친구 입장에서는 이런 상황에서 답이 없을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굳이 이후에 또 연락할 필요는 없어요. 하지만 그렇다고 또 연락을 하면 절대 안 된다는 건 아니에요. 이게 무슨 말이냐 싶을 텐데, 지금 남자친구에게 답이 없는데 그냥 연락 안 해도 되겠죠? 이렇게 물어보는 건 연락을 안 하는 게 남자친구 입장에서 좋겠죠? 이런 뜻이에요. 이게 바로 제가 그렇게나 하지 말라는 상대방에게 포커스를 두는 그런 행동이죠. 지피지기 백전불태라고 했어요. K양도 알겠지만 이건 상대를 알고 나를 알면 100번 싸워도 위태롭지 않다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될 수 있으면 상대의 심리를 파악하고 그거에 맞는 행동을 하는 게 좋아 보일 수 있지만 그보다 중요한 건 나 자신을 아는 거예요. 대개 이런 상황이 되면 자꾸만 상대방의 심리를 파악하고 거기에 자기를 끼워 맞추려고 해요. 그러다 보니까 자연히 모든 포커스가 상대방한테 가게 되고 상대의 작은 행동에 수많은 의미를 부여하게 되고 또 내가 어떤 행동을 하는 게 좋을지에 대해서 지나치게 많은 경우의 수를 따지게 되죠. 그러니 결국 상대와의 관계에 있어서 소극적이고 주눅들기 쉽고 긴장과 불안에 휩싸이게 되면서 일희일비를 하게 되고 결론적으로는 감정적으로 이랬다 저랬다 하면서 관계를 더 파탄내기 쉬워요. 그러니까 제발 쓸데없이 상대의 심리를 파악하려고 하면서 스스로 감정적으로 만들지 말고 모든 포커스를 나에게 집중하면서 내가 쓸데없는 감정적인 행동을 하는 거에 대한 경계를 하는 편이 훨씬 나아요. 자, 다음. 많은 사람들이 헤어진 남자친구한테 연락을 했을 때 답이 없거나 상대가 부정적이고 고압적인 태도를 보이면 거기에 어떤 큰 의미가 있다고 생각하고 잔뜩 불안해하지만 대개는 별 의미가 없어요. K양의 남자친구가 읽씹을 한 건 그동안 일에 대한 감정이 풀리지 않아서 자신의 힘을 과시하려는 행동이고, 또 이번은 다르다는 걸, 나 이마만큼 화났다는 걸 적극적으로 표현하는 것 뿐이에요. 결코 귀찮은 게 아니라 오히려 적극적으로 K양한테 자기 감정을 표현하는 거예요. 분노는 자신의 힘을 과시하는 게 목적이에요. 그러니까 이때 연락을 하든 연락을 안 하든 상대는 대개는 부정적으로 행동할 확률이 높아요. 연락을 하면 내가 연락하지 말랬지? 이러면서 불같이 화를 내는 거고, 연락을 안 하면 거봐 나 이럴 줄 알았어 이러면서 기분 나빠하죠. 그럼 어쩌라는 거야 뭐 이러면서 답답할 수도 있겠지만, 남자친구한테 화난 여자들도 비슷하잖아요. 남자친구한테 화났는데 남자친구가 미안하다고 연락을 하면 막 좋아해요? 대개는 됐어, 어차피 달라질 것도 없잖아 뭐 이러면서 화내잖아요. 그러면 그렇다고 남자친구가 연락 안 하면 또 괜찮아요? 아니죠. 대개는 또 뭐야? 그냥 처음부터 내가 소중하지 않았던 거야? 뭐 이러면서 기분 나빠하잖아요. 분노한 상대하고 소통할 때의 포인트는 무슨 멘트로, 언제, 어떻게, 얼마만큼 연락하느냐가 아니라 분노라는 감정의 속성을 이해하고 상대의 부정적인 피드백에 대해서 괜한 의미를 부여하기보다 아, 뭐 아직 화가 많이 났구나 이 정도로 느끼고 상대에게 나름의 시간과 여유를 주는 거예요. 그리고 나는 나의 삶에 집중하고요. 그리고 내 삶에 집중하면서 착실히 긍정적인 기운을 쌓고 긍정적인 기운이 가득 찼을 때 상대가 화를 내든 부정적인 피드백을 하든 웃으면서 대화를 시도해보는 거예요. 감정은 설명하지 않아도 전달이 돼요. 중요한 건 상대의 비위를 맞추는 게 아니라 K양이 외부에서 잔뜩 긍정적인 기운을 가져와서 자연스럽게 상대와 소통하면서 상대에게 그 긍정적인 기운을 전달하는 거예요. 그러면 세 줄 요약으로 끝낼게요. 첫 번째, 상대에게 포커스를 맞추면 나는 불안해지고 일희일비하고 관계를 망치게 돼요. 두 번째, 그러니까 상대의 심리를 파악하려고 하지 말고 자기 자신한테 좀 집중해요. 세 번째, 상대의 비위를 맞추지 말고 상대의 부정적인 피드백에 영향받지 마세요. K양, 힘내요.